그 수의랑 관, 입관용품 등은 패키지로 묶여서 나오는데요. 실속형은 백이십, 품격형은 백오십이고요. 그리고 이 오동나무로 만든 집성관과 최고급 백 퍼센트 가진 수의가 포함된 고급형은 이백이고요.
아버지 가시는 길에 좋은 옷이라도 입혀드리고 싶은데 고급형으로 하면 안 될까?
그러자.
아이, 그 어차피 화장하면 다 타버리고 없어지는 거. 그럼 며칠 입자고 그 돈을 써요?
나 뭐야 진짜.
어차피 먹으면 다 똥으로 나올 거 뭐하러 밥은 처먹어 그러면.
김서방, 우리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자네 장인이기도 한데 그렇게밖에 마음을 못 쓰나?
그러게요.
알았어요. 형님 알아서 하세요. 아이 참, 돈 없는 사람은 죽지도 못하겠네.
아, 왜 이렇게 비꼬일까? 가족이 돌아가셨는데.
와, 진짜 너무 싫다. 와.
아무것도 안 먹었다며.
괜찮아.
이거라도 마셔.
아, 아빠가 좋아하는
어, 어떡해 눈물 나. 한 잔 드릴 걸.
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. 내가 아버지 식사도 더 잘해드리고 했었어야 됐는데 다 내 탓이야. 내가 죄인이야.
병원에서도 아버지 오래 넘기기 힘드실 거라 그랬잖아. 자책하지 마, 형아. 응?
그건 왜?
이제 부의금 정산해야지. 아, 내일 발인인데 정신없어서 계산 틀리느니 지금 후딱 해치는 게 나아. 각자 손님 거 챙겨야 될 거 아니야.
김서방, 그럴 필요 없어. 부의금으로 장례 비용 해결할 거니까. 응.
예? 아니 원래 부의금은 자기 손님 건 자기가 갖는 거예요. 모르세요?
여보.
아, 이래서 납골당이니 관이니 죄다 비싼 거 하셨구나.
와, 저 사람 어떡해.
그러면 저희가 너무 손해죠.
장사하냐 지금?
손님도 형님네보다 저희 손님이 훨씬 더 많았거든요.
고모부. 아, 우리 손님은 한 명이 와도 몇십만 원이고 고모부네는 열 명이 와도 백만 원도 안 되면서 아, 뭘 그렇게 욕심을 내요?
욕심이요? 전 지금 당연한 걸 얘기하는데요.
둘이 미치겠다. 왜 저러냐 저기서.
아유.
솔직히 형님네가 저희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거 그거 다 아는데 십시일반으로 장례 비용을 처리한다? 그 좀 그렇지 않나? 이럴 때 장남이 턱하니 쏴야지. 그렇게 생각 안 해, 처남?
네? 아, 뭐 전...
이봐요! 처남도 그렇게 생각하네.
여보, 왜 이래? 그만해.
알겠네. 장례 비용은 내가 부담하지.
무슨 소리야, 여보. 없어.
아낄 걸 아껴라 아낄 거. 아, 진짜 꼴보기 싫어.
야, 어떻게 한대?
장인어른, 아들 하나 잘 키우셨네요.
저런.
어머, 어디다 대고 저런 소리를 해.